명실상부 반도체 일왕이었던 삼성이 반도체 부분만 놓고 보면 삼조 팔천억 원의 영업이익이 났어요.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반토막입니다. 사조 오천억 원은 그래도 영업이익을 낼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었거든요. 낮춰 잡았던 예상치조차도 오늘 깨진 게 확인이 됐죠. 실제 실적이 발표되고 나서 아, 이래서 삼성이 반성문을 썼구나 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귀에 빡빡해는 이슈 맛집 귀에 빡종원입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보면은 주니어 탤런트라는 경력 채용 과정이 있습니다. 이 년에서 사 년 차 아주 젊은 반도체 분야의 경력직 직원을 뽑는 거예요. 시월 중순에 발표가 났는데 발표가 나자마자 삼성의 내부 게시판이 난리가 났다는 거예요. 저희가 좀 알아보니까 구월 달에 뭐 평균 하루에 한 글이 이백 개 정도가 올라왔는데 게시글 중에 십 퍼센트가 우리 에스케이 하이닉스에서 만나요, 뭐 드디어 에스케이 하이닉스로 옮깁니다, 이런 글이 올라온 거죠. 예전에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같이 붙었을 때 어디 갔습니까? 당연히 삼성전자 갔습니다. 어떻게 하다가 이 지경이 됐을까요? 그리고 우리나라 이 유수의 대학들이 전부 학교에 반도체 학과를 가지고 있어요. 고려대학교도 반도체 학과를 만드는데 에스케이 하이닉스랑 손을 잡고 고대 반도체 학과가 출범을 했다고 해요. 고려대학교도 당연히 삼성전자하고 손을 잡고 싶었겠죠. 여기 졸업하면 그 기업에 들어가는 거니까. 근데 최태원 에스케이 회장이 고대 출신입니다. 에스케이가 평소 고대에 투자를 많이 하다 보니까 고대가 반도체 학과를 이 추진을 할 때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우리랑 같이 합시다 하고 온 거예요. 속으로는 아, 이거 삼성이랑 해야 되는데 우리만 에스케이 하이닉스랑 하네, 막 이제 이런 좀 내부의 교수님들 사이에 목소리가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제가 지난주에 고려대학교 이공계 교수님 한 분을 만나서 같이 얘기를 좀 나눴습니다. 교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이렇게 인생지사 새용지마라더니 우리가 오히려 더 잘 풀렸네. 이제는 삼성전자에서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로 젊으면 젊을수록 더 옮겨가고 싶어하는 열풍이 불고 있네. 지난해 초만 해도 이렇게까지 차이가 있었나 싶은데, 그러니까 학계에서조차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이 격차가 벌어짐에 따라 희비가 엇갈리고 있다. 당장 최근에 발표한 양사의 실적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삼성전자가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영업이익이 구조 천억 원으로 발표를 했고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칠조 원이 좀 넘는 걸로 했습니다. 이것만 놓고 보면 삼성전자가 여전히 더 커요, 영업이익이. 하지만 삼성전자는 크게 세 개로 나뉩니다. 반도체 부문과 핸드폰 부문과 가전 부문. 반도체를 담당하고 있는 디에스 부문만 띄어서 볼 필요가 있어요. 전문가들이 추측하기로는 평소에 이제 하던 게 있으니까 사조 사천억에서 사조 오천억 정도 되는 걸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깨졌죠. 삼조 팔천억 원이 실제 영업이익이었습니다. 반도체의 이 분야라는 게 어떤 이 상품인지에 따라서도 산업이 완전히 다르고 생산 방식을 놓고도 전혀 다른 산업이거든요. 근데 삼성은 이걸 토탈 솔루션으로 이 모든 산업에 다 도전을 하고 있어요. 반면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만 집중을 하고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더 많이 실적이 나왔다. 그런데 이 추세를 놓고 보면은요, 이제는 이게 완전히 고착화될 기미를 보이고 있다. 이런 의미에 있어서 이번 실적 발표가 삼성에게 더 뼈아프게 다가오는 부분이고요. 삼성의 충격이 훨씬 더 클 수밖에 없는 거죠.
에이아이 시대가 들어오면서 삼성이 상당히 힘들어졌어요. 에이아이 산업이라고 한다면 엔비디아라는 기업이 그 중심에 있습니다. 최근에 고도의 처리 기술을 겪기 위해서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가속기라는 걸 내놓거든요. 바로 그 에이치비엠이 여기에 들어가는 겁니다. 에이치비엠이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의 희비를 이렇게 갈라버렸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상황이에요. 그래서 에이치비엠부터 살짝 설명을 하고 넘어갈게요. 이 반도체는 크게 시스템 반도체와 메모리 반도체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전통적으로 메모리 반도체를 잘했어요. 디램으로 반도체 시장을 장악한 게 삼성이고, 요즘 이제 이걸 역전하면서 에스케이와 삼성이 왔다 갔다 하면서 전 세계 디램 시장 일 위를 차지하고 있어요. 그런데 에이아이 시대가 되면서 많은 양의 데이터를 저장하고도 더 빠르게 처리를 할 수 있는 컴퓨팅이 필요해졌단 말이죠. 이러면서 나온 게 이 메모리를 담당하고 있던 디램을 아파트 쌓듯이 위로 쌓기 시작을 해요. 이게 바로 에이치비엠입니다. 전 세계 에이치비엠의 거의 대부분을 엔비디아가 사들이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에이치비엠이라는 거는 엔비디아에 납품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로 이 사업성이 나뉘고 있습니다. 지금 엔비디아의 거의 대부분의 물량을 납품하고 있는 게 에스케이하이닉스고, 팔 단까지만 납품했던 걸 십이 단까지로 세계 최초로 납품을 하고 있는 것도 에스케이하이닉스예요. 그런가 하면은 최근 마이크론이라는 회사가 이 팔 단짜리 에이치비엠을 납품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삼성 어디 갔을까요? 연례 개발자 컨퍼런스라는 행사에 삼성이 자기네가 만든 열두 단짜리 에이치비엠 쓰리 이 칩을 가지고 갔어요. 그래서 부스에다가 전시를 해놨는데 엔비디아의 씨이오인 젠슨 황이 거길 찾아온 거예요. 이걸 삼성전자가 대대적으로 홍보를 했습니다.
엔비디아의 연례 개발자 회의 둘째 날 미디어를 만난 젠슨 황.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을 테스트하고 있는 중인데 기대가 크다고 말했습니다. 이 발언이 알려지며 삼성전자 주가는 오 퍼센트 이상 급등한 반면 에스케이하이닉스 주가는 이 퍼센트 이상 하락하며 희비가 엇갈렸습니다.
이거는 곧 우리 삼성도 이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을 납품할 수 있는 신호다라는 식의 홍보를 엄청나게 했는데 몇 개월이 지난 지금까지도 엔비디아의 삼성은 여전히 납품을 하지 못하고 있어요. 이 사실 삼성이 잘 나갈 때는 엔비디아는 이제 그냥 그래픽카드 만드는 회사다 보니까 삼성은 자기네보다 한참 아래 회사로 보던 회사인데 그 회사에 지금 에이치비엠을 납품을 못 해가지고 일종의 눈물쇼를 하는 이런 정말 짜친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어쩌다 천하의 삼성이 이렇게 됐을까 정말 비통한데, 뭐 여러 가지 전언으로 제가 전해드리겠다만 제가 실제로 내부자들에게 확인한 내용을 좀 위주로 추려봤어요. 일단 삼성이 이 에이치비엠 개발에 착수한 건 좀 더 빨랐어요. 그런데 이 당시에는 쓰일지조차도 몰랐던 그런 기술이란 말이에요. 이천십 년도 당시에는. 하지만 미래에 뭐가 먹거리가 될지 모르기 때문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천십 년부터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개발을 했던 거죠. 그래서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사 세대, 오 세대 이르기까지 수많은 시행착오들을 거치면서 지금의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된 겁니다. 반면에 삼성은 이게 돈이 되겠어, 아니 시장이 올지 안 올지조차 모르는 이거 언제까지 할래 집어쳐 하면서 이천십구 년쯤에 이 개발팀을 해체를 시켜버립니다. 삼성은 이 당시에 에이치비엠이 아니더라도 디램 분야 뭐 명실상부 일 위였고 뭐 사업이 너무 많아서 설사 에이치비엠의 시대가 온다 하더라도 우리가 삼성인데 우리가 못할 게 뭐 있어, 그거 그때 가서 개발해도 늦지 않아 라고 생각을 했을 것이라는 이제 이 전망이 나오는데, 문제는 삼성이 그걸 못하고 있다라는 거죠. 디램 자체의 발열도 못 잡고 있다 보니까 이 디램을 몇 겹으로 쌓는 이 기술이 보통 어려운 기술이 아니었다. 그리고 삼성은 기본적으로 협력을 할 수 있는 업체가 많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디램 분야에도 경쟁자가 있지, 에이치비엠도 경쟁자가 있지, 시스템 반도체에도 경쟁자가 있지, 이 생산 방식인 파운드리에도 경쟁자가 있지, 모든 분야에 경쟁자가 있어요. 반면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메모리에만 집중을 하고 나중에 최종 패킹은 결국은 티에스엠씨에서 하거든요. 이런 다른 회사와 협력을 통해서 서로 이 의견을 주고받으면서 상당히 많은 노하우를 쌓았다라는 평가도 나오고 있어요. 한 가지 확실한 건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기업 문화에서 차이가 있다. 이 기업 문화에 대한 얘기 제가 이제 뒤에서 좀 더 자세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에스케이하이닉스와 마이크론이 납품하고 있는 게 오 세대 에이치비엠이거든요. 이제 여기 다음 단계인 육 세대 에이치비엠을 내년 말부터 공급을 하겠다라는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 삼성전자가 이러다 보니까 에이 몰라 씨, 오 세대 건너뛰고 우리도 이렇게 된 김에 육 세대로 바로 가, 약간 이런 분위기거든요. 이게 가능할까라는 좀 우려 섞인 목소리가 전문가들 사이에서 나오고 있죠. 그런가 하면은 파운드리 얘기를 또 할 수밖에 없습니다. 파운드리는 어떻게 반도체를 생산을 하느냐로 분류한 산업 중에 하나예요. 자기네가 설계를 한 후에 자기네가 직접 생산을 합니다. 이거를 아이디엠이라고 하는데 설계도를 받아서 만들어주기만 하는 게 파운드리예요. 이 파운드리의 세계 절대 강자이자 사실상 지금 전 세계를 독점하고 있는 기업이 대만의 티에스엠씨입니다. 삼성은 파운드리 시장에도 진출을 했어요. 그런데 이 파운드리는 이 메모리 반도체보다는 주로 이 시스템 반도체를 주로 파운드리 형태로 제조하게 되거든요. 아이폰에 들어가는 A 시리즈 칩, 그 다음에 퀄컴의 스냅드래곤, 삼성이 자체 제작한 엑시노스, 이런 것들이 이제 에이피인데 이거 시스템 반도체라고 합니다. 삼성도 파운드리가 한때 잘 나가던 때가 있었어요. 이천십구 년 일 분기에 삼성전자의 파운드리가 전 세계 십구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한 걸로 나옵니다. 이때는 퀄컴과 애플이 삼성에다가도 물량을 줬던 때입니다.
부품 사업은 개발, 제조 역량을 더욱 강화하여 초격차를 확대하는 한편 최근 급격히 성장하고 있는 에이아이와 파이브지는 신사업으로 의미 있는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집중 육성하겠습니다.
격차는 컸지만 삼성이 이때 무슨 얘기를 했느냐, 이천삼십 년까지 파운드리 분야에서도 티에스엠씨를 따라잡겠다라는 야심찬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일장춘몽으로 끝이 났습니다. 퀄컴과 애플이 전부 다 티에스엠씨에다가만 주문을 넣고 있어요. 이들이 이천십구 년을 기점으로 삼성을 다 떠났어요. 여기에는 삼성의 기술력이 딸리는 게 아주 큰 몫을 했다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반도체에서는 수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수율이 뭐냐면은, 수율이란 건 내가 만들었을 때 몇 퍼센트가 이 불량이 나느냐를 수율이라고 하는데, 이 수율이 육십 퍼센트는 넘어야 수익성이 있다고 보는데 삼성은 뭐 이 육십 퍼센트 못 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해요. 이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 품질적인 측면에서 티에스엠씨를 전혀 쫓아가지 못했고 오히려 유치했던 고객들마저 다 떠나갔다.
티에스엠씨, 삼성, 하이닉스 모두 대부분의 장비를 같은 걸 다 쓰잖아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후라이팬 다 똑같아요. 음식이 근데 다르게 나와. 네, 그건 뭐죠? 그걸 후라이팬을 쓰는 사람의 상황이겠죠. 소위 얘기해서 닦고 조이고 기름치고라고 하는 장비 유지보수에 대해서 그 정도의 중요도를 부여해왔는가, 수율에 대한 소위 이제 기여를 인정해 왔는가의 문제가 분명히 있고요. 티에스엠씨가 아주 옛날부터 굉장히 면밀히 잡아왔어요. 예를 들면 이제 삼천 대 설비가 있다. 티에스엠씨는 두 사람, 두 대를 한 사람이 관리해요. 그래서 아주 잘 된 조건을 가지고 쭉 맞춰놔요. 설비 간 장비 간의 기술 일치화가 일어나서 문제가 없는 겁니다. 설비마다 좀만 차이가 있어도 바로 수율이 불량이 나오겠죠. 그러면은 삼성 같은 경우는 엔지니어 한 명이 한 사십 대 관리한다고 해요. 대부분 외주화하거나 자동화하는 쪽으로의 방향 설정을 했었습니다. 그걸 이제 외주화 주다 보니까 말하자면 같은 장비를 쓸 때도 설비 사양을 선택하고 유지보수할 때의 그 노하우 차이가 분명히 발생된다.
원가 절감 차원이라고 봐도 될까요?
네, 그런 측면이 없지 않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지금 이천이십사 년 기준 삼성이 파운드리 한때 십구 퍼센트까지 올라갔던 게 십일 퍼센트로 뚝 떨어졌습니다. 반면 티에스엠씨는 오 년 만에 명실상부 거의 독점 기업이 돼버렸어요. 이 십일 퍼센트도 사실은 자체적인 이 수요가 만들어내는 시장 점유율이에요. 엑시노스라고 삼성이 만드는 에이피 칩이 있거든요. 문제는 이 십 퍼센트도 깨질 것 같다는 거죠. 왜냐하면은 이제는 삼성도 자사 핸드폰에 자기네가 만든 엑시노스를 쓰지 않기로 했습니다. 수율 문제로 양질의 양산품을 만들지 못한다는 판단하에 퀄컴이 티에스엠씨에 의뢰해서 만들어내는 스냅드래곤을 쓰겠다라는 지금 계획이 흘러나오고 있거든요. 이러다 보니까 이번에 실적 발표에서도 덥석 들어갔던 파운드리 시장의 손실이 너무 많아서 메모리에서 벌어놓은 돈까지 다 깎아먹으면서 이런 영업이익이 나왔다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어요. 뭐 하나하나 분야별로 왜 이렇게 됐을까 따져봤는데, 사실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된 전체적인 문제는 조직 문화가 굉장히 십 년 동안 잘못된 길로 갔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이천십칠 년도까지 삼성 반도체를 이끌었던 권오현 부회장은 삼성의 리즈 시절을 이끌었습니다. 스마트하게 일한다, 이런 이제 슬로건을 내걸고 근무 관리에다가 더 중점을 주는 시스템을 운영을 했다고 해요. 이게 무슨 소리냐? 거기서 자기 맡은 바 퍼포먼스를 내는 게 중요하다. 이 기조에 의해 가지고 임원들한테 여섯 시 전에 들어가라, 가정에도 충실하지 못한데 어떻게 회사 일에 충실하겠느냐, 성과만 잘 내면 된다, 이런 식의 이제 이 조직 문화를 심어놨고, 이러다 보니까는 권오현 부회장은 지금도 덕장이라는 평가를 내부적으로 받고 있습니다. 성과도 굉장히 좋았고요. 그런데 이천십칠 년에 삼성이 최고의 실적을 발표를 해놓고 권오현 회장이 돌연 사임을 해요. 이러면서 이 조직 문화의 변화가 굉장히 컸는데, 근태를 굉장히 중요시하고 유연근로제에 반대를 하고 보고 체계도 굉장히 strict해지고 굉장히 복잡해졌다고 합니다. 여러 부서에서 보고서를 갖고 오면 제일 먼저 물어보는 게 이게 되겠어? 이게 되겠어? 반도체라는 거는 단계마다 부서가 다 나눠져 있는데 이게 되겠어? 하면서 각 부서를 경쟁을 시키니까 내 임기가 올해까지인데 내가 미쳤다고 리스크를 안아? 이거 딱 할 수 있는 만큼만 보고하고 안 되는 건 전부 쟤네 탓. 이래버리니까 부서 사이에 장벽이 생겨버리고 이게 긴밀하게 협력이 돼야 되는 게 삐긋거리기 시작을 하면서 지금의 삼성이 됐다라는 지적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크게 보자면 삼성에서 인사를 어떻게 운영했냐의 문제입니다. 목표를 가져갈 때 접합점을 갖는 게 필요한데 그때 서로 욕을 안 먹으려고 얘네들이 이상만 얘기해요. 여기는 현실만 얘기해요. 결국에 임원들은 뭐 임시직인데 일 년 내 성과 삼월에서 십일월까지 끝내야 되거든요. 계속 과업 중심으로 몰아붙이는데 협력은 안 되다 보니까 제품 개발에 조금 어려웠던 게 분명히 있긴 있습니다.
일단 삼성 전체로 보면은 워낙 덩치가 크다 보니까 이거를 한데 통솔을 하는 조직이 항상 있어 왔어요. 그게 과거에는 미전실이었고 이재용 시대에 사업지원 티에프라는 것으로 재탄생을 하게 됩니다. 사업지원 티에프가 절대적인 권력을 가지고 있는 이 조직의 의사결정 구조에 대해 굉장히 불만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사업지원 티에프의 보고서를 올릴 때 각주를 그렇게 달아야 된다고 합니다. 얼마 전에 이게 삼성 직원이 쓴 것으로 추정되는 블라인드 글인데, 이 블라인드 글이 굉장히 화제가 된 적이 있어요. 초등학생도 알아들을 수 있게 보고를 해라라고 하도 강조를 하다 보니까 지금 삼성 내부에서는 이 서초동 라인을, 즉 사업지원 티에프 쪽을 서초딩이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제가 이제 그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요번에 삼성 직원들을 좀 이제 제가 만나서 좀 서너 명한테 물어봤어요. 전부 고개를 끄덕끄덕거리는 거예요. 사실 이런 회사가 삼성만 있는 건 아닙니다. 많은 회사가 이런 문제를 겪고 있는데 삼성공화국이란 말을 들을 정도로 한국의 경제를 지탱하고 있는 기업이 이런다라는 점에서 굉장히 심각하게 여겨지고 있는 것이죠.
한마디로 행정을 해야 될 사람이 기술을 모르는데 관리를 하고 있는 거죠. 그건 인사나 재무가 해외에서는 다 supporting 조직이죠. 그냥 외주주죠. 그거의 힘은 분명히 뺄 필요는 있습니다. 네, 삼성이 글로벌화가 되려고 한다면 그건 필요하다고 봐요.
얼마 전에 성원용 서울대 명예교수가 자기 트위터 올리면서 굉장히 화제가 됐었죠. 이 삼성전자의 잃어버린 십 년의 원인은 주 오십이 시간제 때문이다. 삼성 내부에서도 지금 이런 얘기가 솔솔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얼굴 내놓고 하진 않죠. 이것만 놓고 보더라도 삼성이 조직 문화를 하루아침에 바꿀 수 있을까라는 의심이 드는데, 오십이 시간제가 문제였으면 똑같이 적용받고 있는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문제여야 되고 오십이 시간제 이상 근로해야 되는 상황이 있는 것도 맞다. 근데 그렇다면 그렇게 자발적으로 근무를 할 수 있게끔 동기부여를 해주는 대우를 해주느냐, 아니지 않느냐라는 반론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이번에 삼성이 구조 원의 영업이익을 내고도 사과문을 발표를 했죠.
신뢰와 소통의 조직 문화를 재건하겠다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기업 공개도 굉장히 불친절하게 하는 삼성이 사과문을 낸 것 자체가 이들도 사건을 심각하게 바라보고 있고 조직 문화를 어떻게든 바꿔야 된다라는 움직임을 대변하는 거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어요. 삼성은 창사 이래 삼성 위기다라는 말을 항상 입에 달고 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임원 입에서 위기란 말이 사라진 지금이 진짜 위기구나라는 말이 삼성 내부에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발 그 진단을 좀 정확하게 해가지고 다시 삼성 임원들 입에서 위기다, 그러니 다음 먹거리를 찾아보자 라는 말이 나오는 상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들을수록 똑똑해지는 지식뉴스.
교양이를 부탁해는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다이어트도?
칼로리 신경 쓰지 말고 드세요. 대신에 키토식을 해보세요. 예, 빡종원.
스브스 프리미엄 지금 다운로드하세요.